자, 무슨 집? 삼 층 집? 근데 파운데이션 약간 모자랄 것 같은 느낌이 조금 들어. 파운데이션에 티타늄. 티타늄 들어가는 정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여기랑 붙, 붙이려고 하니까. 원래 이런 게임은 좀 간지나게 만들어야 돼요. 간지가 안 나면 의미가 없어. 아니죠. 이렇게 올라가는 맛이 있어야지. 딱 이렇게 뒤에 두 개 없애라고? 약간 잠깐만, 이거 좀 주차가 제대로 안 됐어. 얘를 딱 잡고, 잠깐만, 아, 안 보여. 좀 바꿔주고 가봅시다. 도킹을 하는 거죠, 도킹. 됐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가는 거지. 멋있다. 너무 멋있다. 여기 집을 이렇게 짓는 거죠. 빠라바바빠. 몬타나 존스? 리리리리 띠띠리띠 띠리. 그리고 저는 꼭 이걸 만들고 싶어요. X자.
나의 집에는 X자가 있어야 돼. 근데 이거부터 만들면 안 맞을 것 같아서. 가운데는 삼 층으로. 어, 이거 왜 안 돌아가지 근데? 이거 왜 안 돌아가요? 일단 뭐 만들어 놓고 금방 바꿀 수 있으니까 부담이 없네. 생각해보니까 바꾸면 되잖아. 그죠? 둘 중 하나를 돌릴 수 있다고? 큐피. 어, 이렇게 돌릴 수 있네. 이게 뭐냐고요? 집이에요, 집. 이게 집입니다. 유리가 없지. 유리가 있어야 해치를 만들 수 있는데. 근데 재료 많이 모았는데 부족할 것 같아. 지금 재료가 부족할 각이야. 크게 만들면. 지금 제가 생각보다 많이 크게 만들고 있다는 걸 느꼈어요. 미친 것 같아 지금. 파운데이션 몇 개 없애고 생각보다 욕심이 제가 너무 컸네요. 무슨 대형 마트를 만들 생각이었나? 자, 보세요. 어, 유리 가져왔어요. 그럼 여기 해치가 생기죠? 그럼 이렇게 들어가는 거야. 이 안쪽 공간이 이렇게 집으로 생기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 이 층을 만들 수 있어요. 이 층 어떻게 만들지 근데? 일단 발전기. 제일 중요한 거부터 만들어야지. 이거는 확장하는 거고. 발전기. 발전기 위에다가 올린다고? 어, 그래? 여기다 T자 하나 달아줄까?
T자 말고 X자를 만들까? 어? 이거 왜 취소 안 되냐? 취소하고 싶은데 취소가 안 돼요. Oh my god. 이거 취소 안 되네? 위에 바닥, 어, 된다. 잠깐 떴는데 방금. V가 있네. 여기서 X자를 만들까? 야하! 좋아, 좋아. 아주 좋아. 이러면 너무 그런가?
Welcome aboard, Captain.
캡틴이 되었다. 이 가운데를 삼 층으로 하자고. 자비스. 나만을 위한 자비스. 빠! 어, 티타늄 거의 다 써가, 벌써. 이럴 수가. 티타늄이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 작업이었나? 나중에 쓸모없는 파운데이션을 좀 빼고 해야겠네요. 음, 가운데를 삼 층으로? 삼 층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삼 층 만들려면. 수중에 있던 거는 하나 제공, 제거했고, 그 밑에 있는 거는 심해라서 하나 필요해요. 네, 저거는 해보 안 돼요. 저거 엄청 커, 가보면. 일단 위에 얹으라고? 뭐를, 뭐를 얹어요?
집이 어떻게 얹어? 위에다 얹어지나? 안 얹어지는데? 어, 이거 이렇게 되네? 어, 이게 직선집이 오히려 좋을 수도 있겠다. 직선집이 왜 좋냐면 곡선에는 뭘 못 만들잖아. 들어가 보면 봐요. 곡선에는 여기 라, 락커 만들기 어렵지 않나? 직선으로 됐으면 구석에 락커 하나 만들고 여기 또 뚫어놓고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 곡선은 여기 하나만 딱 만들어 놓고. 음... 근데 일단 위로 올리는 건 어떻게 올리지? 그거부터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여기 딱 각을 맞춰서 올리면 되나? 어, 믿고 있어요. 방법을 정확히 몰라서 그렇지. 이게 이렇게 붙이는 것도 되네. 뭐야? 이렇게? 아니구나. 제가 못하는 걸 수도 있죠, 뭐. 그냥 이렇게 올리면, 어! 방금, 어! <laughs> 방금 올라갔어. 어, 어, 어. 제발! 제발! 예수님, 하나님! 가운데는 X자로 올려야 되나? 어호! 됐어! 똑같은 모양으로 올려야 되는구나.
근데 위로 사다리 만드는 거예요? 어허! 어, 근데 갇혔어, 나. 안 내려가죠? 어, 됐다. 어. 물고기 대장님 반갑습니다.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삼 층까지 된다고? 일단 파워가 없어, 파워. 중요한 거 파워 있어요, 파워. 티타늄 거의 다 썼거든요, 지금 벌써. 좀 작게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이 게임 스팀이에요? 네, 스팀입니다. 뭐 하는 게임이에요? 생존하는 게임이고요. 어, 저기 보면은 아주 큰 비행선이 있는데 저 비행선에서 떨어져 나와서 저기 작은 거 보이시죠? 저 구명보트를 타고 생존하는데 바닷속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자원을 얻고 음식도 먹고 이렇게 하는 건데, 얘가 이제 기술력이 되게 좋아서요. 나노 기술을 이용해서 잠수정도 만들고 집도 만들고 그렇게 하는 게임입니다. 어, 발전기 만들고. 아, 칼! 칼이 벌써 저기로 가야겠다. 빛났다고? 뭐가 빛났어? 해초가 빛났어요? 제가 최초에 여기서 시작했죠. 여기 칼 하나 있어. 심심한 거랑 먹을 거 빼면 호화로움. 음, 보니까 음식도 만드는 거 있던데. 나중 되면 음식도 만들어 먹고 해야겠다. 새로 들어오신 분들 반갑고요. 추천 질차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물고기도 잡아 먹을 수 있는데. 어, 이 게임 이름은 서브나우티카라는 게임이고요. 가격은 이만 원 정도 합니다.
싸죠? 아직까지 완성된 게임이 아니라서 어, 버그 같은 것도 좀 있어요. 이런 거 참고하시고요.
Urgency, ten seconds of oxygen remaining.
이런 거 아이템도 아직 구현이 안 돼서 저 큐브처럼 생겼죠. 좀 귀엽긴 한데 엔딩 같은 거는 아직 없는 것 같아요. 아, 스트랜디드 딥은 엔딩이 있어? 몰랐네. 요거 좀 하고 나면 스트랜드 딥도 해야 되는데, 이 게임은 오큘러스를 지원해서 오큘러스 있는 분들은 그걸로도 게임 즐길 수 있대요. 근데 어디지? 음, 저기다. 저 유튜브에 가시면 오큘러스 모드 화면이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매직아이로 보면 보여요. 오큘러스 모드. 오큘러스 없, 없으신 분들은 매직아이로 보세요. 보이니까. 뭐 같다고? 뭐, 방금 뭐 같다고 하신 겁니까? 뭐 같다고, 뭐, 뭐 같다고 얘기하신 것 같은데. 뭐라고 하신 걸까요? 똥? <laughs> 흙입니다, 흙. 자, 파워 들어오죠? 그 다음에 beacon. Beacon 만들어야지. Beacon, beacon.
Copper wire 하고 티타늄. Copper wire는 구리가 두 개인가? 음, 유리창도 만들어야지. 괴물 죽이면, 괴물 죽인 적이 없어서 모르겠어요. 작은 괴물들은 죽이면 음식, 그냥 음식이에요, 음식. 먹어도 되는 것도 있고 안 되는 것도 있고. 그쵸? 설치했죠, beacon. 상어는 없고 상어랑 비슷한 건 있어요. 잠깐, 이거 연결이 안 된 거 아니야? 집안이랑? 아, 연결됐나? 아, 파워 백 퍼센트 들어왔네. 들어왔고, 집안에 필요한 것들이 음, 뭐가 있을까? 이거 뭐지? 이거 뭐예요? 해체 아닌데? 이거 뭐 하는 거야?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건가? 주방이요? 주방이 있어? 밖에서 한번 보자고. 그냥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은데 별 의미는 없는 것 같아. 주방? 어, 이건 뭐지? Specimen.
음, 내구도를 올리는 거구나. 아, 찌그러지기도 해요. 어, 그렇구나. 일단 티타늄이 없으니까 이걸 확장하는 건 좀 힘들 것 같고, 락커를 만들어야겠죠. 락커. 락커는 여기다 하나 지을까? 락커. 영어 울렁증. 이렇게 지어야지. 아! 됐어. 하나만 더 만들까? Rock is my life. 일단 하나만 두고 조합기를 하나 만들까? 조합기. 배 안에 있는 걸 떼올까? 너무 좁다고? 배가 더, 아직은 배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방은 못 만드는 것 같은데? 원래 이게 물속에 짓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위로 지상으로 올린 거야. 그렇다 보니까 좀 그러죠. 여기서 이렇게 딱 해주면, 어? 안 뚫려있네 여기? 뭐야? 연결 안 돼? 원래 이거 심해에다 짓는 거예요. 심해에다가. 아, 이거 봐라. 아, 이런 식으로 장난을 치네. 안 이어주는구나 이거. 어허. 어허, 어허. 그 결국에는 결국에는 이런 게 있어야 돌아갈 수 있다라는 거죠. 창문 만들자. 창문. 티타늄 더 만들어서 확장하고 창문 만듭시다. 창문. 유리가 두 개씩 들어가네.
오호! 좋구나. 아, 여기 곡선 구간에는 창문이 안 돼요. 천장? 어, 그래? 물속이었으면 되게 좋은데 물 밖이라서 오히려 또 안정감이 있으면서 좀 여기 하나 뚫어볼까? 아, 이거 유리 엄청 필요하네. 이 층에 천장 뚫어놔야겠구만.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와, 하늘 보인다. 바닥도 되나요? 글쎄요. 바닥은 안 되네. 아, 유리가 없어. 유리가 없어. 야, 창문 뚫기 쉬운 세상이 아니구만. 석영을 많이 파야 되는구나. 이래서 파, 이제, 이제부터 파밍을 들어가는 거구나. 그렇구나. 티타늄은 아직 많이 있어요, 근데. 방은 더 넓힐 수 있겠다. 아니면 유리 시공업자를 불러서. 이 구역엔 유리 시공업자가 없습니다.
재밌는 거 보여드릴까요? 설비다님, 이거 못 보셨죠? 여기 시모스라는 작은 잠수정이 있습니다. 아하하. 우후. 이 잠수정은 이런 식으로 가서 도킹하면 충전이 됩니다. 멋있죠? 자랑하는 거예요. 저거로 괴물 보러 가요. 괴물 많이 봤는데.